편입시험 이후로 오랜만에 만난 예린양. 와, 예린양 너무 예뻐졌는데요? 그동안 잘 지냈나요?
그냥 합격 소식 기다리고 집에서 넷플릭스 정주행도 하고 코로나도 걸렸어가지고 <laughs> 코로나도 때문에 집에 있었어요, 계속 그냥. 어, 아니 근데 한 일 년 동안 진짜 열심히 살다가 시험이 끝나니까 완전 무기력이 찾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침대 밖으로 안 <laughs> 나가고 그냥 침대에만 누워있고. 아니 저는 근데 시험 끝나면 그때쯤이면 코로나 끝나 있을 줄 알고, 아, 진짜 시험 끝나면 내가 누구보다 제일 열심히 놀아야지 했는데 막상 코로나 때문에 다 제한도 있고 해서 딱히 달라지는 건 없고 그냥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거? 그냥 잠도 제가 자고 싶을 만큼 푹 자고. 근데 또 새벽에 항상 일어나던 루틴이 있었으니까 딱 그 시간만 되면 눈이 떠져요. 근데 거기서 떠가지고 내 핸드폰 하다가 저녁, 점심 먹고 그때 또 다시 자, 낮잠 자고 약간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한 달 정도 있으니까 이 루틴이 또 좀 바뀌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늦잠도 자고 그랬어요. 일 차 붙은 곳이랑 예비 받은 곳 하면은 어, 건국대, 명지대, 가천대, 광운대까지 예비는 받았었어요. 네 군데. 아니요. 자신 있어요. <laughs> 짠. 얼떨떨하고 솔직히 가천대는 그렇게, 그렇게 기대했던 예비번호는 아니었거든요. 예비번호가 더 가까운 데도 많았어가지고 예상했던 거에 반대 결과가 나와서 얼떨떨했는데 결국엔 너무 좋아서 막 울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올킬 될까 봐도 많이 무서웠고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이 진짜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고 그랬어서 합격 소식 받았을 때는 진짜 너무 기뻤어요. 다음 주에 개강을 해요. 그래서 지금 그 시간표까지는 다 맞춰놓은 상태고 아직 비대면으로 할지 대면으로 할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진짜 수-, 수학 베이스가 거의 아예 없었고 이과생이었는데 또 이제 이과 편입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좋은 결과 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하면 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장담하거든요. 그래서 저같이 이제 문과에서 이과로 가시는 분들도 열심히 하면 꼭, 꼭 합격 소식 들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, 네. 편입이 다 어렵다고 하는데 또 주변 제 친구들 같이 학원 다녔던 사람들 보면 또 좋은 소식도 많이 들려오고 하거든요.
마음고생 많았을 텐데 정말 정말 합격 축하해요.
그래서 다들 열심히 하면 꼭 좋은 소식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일 년 동안 너무 수고했어요.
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
저는 올해 편입을 준비하게 된 스물세 살 임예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민호쌤, 저 건대 일 단계 합격했어요.
예.
이천이십이 년 편린이 끝!